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구독자 뚜비님이 포워드 선물해주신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또 무희 스킨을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제 녹화했던 무희 영상들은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녹화할 무희 영상들은 이 스킨을 착용하고 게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타자기 얼마나 수리했나 보고요. 오케이, 붐박스 설치합니다. 보세요. 붐박스 설치하고 둘이서 수리하면 wow, unbelievable한 스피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빠맨도 무희를 직접 해보기 전에는 덩캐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직접 해보니까 확실히 좋습니다. 좋아요. 기계공보다 팀원들 영향을 적게 받고요. 디버프라고 해봤자 팀원들이 죽어나갈 때만, 그것도 기계공과 맹인은 이미 갖고 시작하는 장애물 넘는 속도 느려지는 거, 그리고 기계공 맹인과 장애물 넘는 속도가 똑같아지려면 팀원이 두 명 죽어야 돼요. 그쵸? 팀원이 두 명 죽으면 어차피 끝난 겁니다. 잘해봐야 무승부인데요. 그쵸? 즉 디버프가 디버프도 아니고 기계공 맹인보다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게다가 수리할 때 느려지는 음악을 깔아주면 안전하게 수리가 가능해요. 무희를 몇 판 안 해봤을 때는 기계공과 맹인의 중간 정도라고 봤어요. 하지만 아닙니다. 최소한 동급이고 저는 그 위 봅니다. 그 이상. 그리고 저 밑에, 저기 밑에 마술사. 오케이. 자, 미치코 붙었죠? 바로 옆에 파레트 있으니까요. 잠깐 대기할게요. 오케이. 그리고 미치코 어, 오르골 부수죠? 괜찮습니다. 기계공 맹인 아닙니다. 부서도 빨라요. 부서도 무희는 빨라요. 자, 아이고 솔개공 고생이 많다. 알지, 내가 누구보다 잘 알지. 너도 그냥 무희 살아. 솔랭은 무희가 낫다. 의사 양반 혹시 설마? 아니야. 아, 이게 다 무협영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협영화가 저런 의사 양반을 흐하흐 이렇게 만들어요. 아니, 한방펑 미치코가 옆집 댕댕이냐고요. 그렇게 만만해? 절대 안 되지. 아, 어, 순간이동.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렸다가 미치코 빠지면 수리할게요. 기다리는 김에 하나 말하자면 지금 멤버 맹인, 기계공, 그리고 무희, 이 중에서 제일 오래 살아남는 게 누구냐? 이거는 물어볼 가치도 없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정해져 있어요. 무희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기계공이 죽어있지만 상관없습니다. 기계공이든 맹인이든 어차피 무희보다 먼저 죽어요. 그리고 팀원 한 명이 죽어서 지금 무희에게 장애물 넘는 속도 디버프가 생겼어도 그래도 지금 맹인보다 빨라요. 그쵸?
자, 여러분 보세요. 시작할 때부터 장애물 넘는 속도 디버프를 갖고 시작하는 건 정말 큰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오케이, 문어맨 순간이동 괜찮습니다. 지금 붐박스 깔려있기 때문에 저도 빨라요. 잠깐 대기하고요. 문어맨 어디로 오는지 본 다음 오케이, 창틀 넘어갑니다. 이 얼마나 빠른 속도. 맹인과 기계공은 할 수 없는 이 속도. 여기서 팔레트 내리고요. 지금 검은 띠 생겼으니까 문어발 조심해. 말하기 무섭게 괜찮습니다. 롤러코스터가 있잖아요. 롤러코스터 타고 롤러 갑니다. 롤러랄라 하면서 롤러코스터 타는 거예요. 롤러랄라 롤러 간다 롤러코스터. 롤러랄라 롤러 간다 롤러코스터. 이러면 문어맨 안 쫓아올 거예요. 지금 타자기 하나 남았는데 기계공 놔두고 무희한테 붙으면 바보죠. 바보. <laughs> 바보. <laughs> 끝났네. <laughs> 어, 조커 돌진기. 오케이, 괜찮습니다. 붐박스 깔아놨잖아요. 저 빨라지는 속도, 저게 감시자도 빨라지지만 괜찮습니다. 저한테도 좋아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무희가 왜 좋은지 제가 보여드립니다. 무희를 어떻게 써야 어떻게 도망가느냐. 자, 보세요. 붐박스 타고 넘어가서 꺾어요. 그리고 또 꺾어요. 이러면 누가 쫓아와요, 누가. 붐박스의 원을 적절하게 쓰고 빠지고 쓰고 빠지고. 오케이. 타자기 수리하는 캐릭터인데 초반 운영이 안정적이니까 정말 좋아요. 솔랭에서 기계공 맹인보다 위면 위지 절대 아래가 아닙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기계공 맹인 여기서 수리할 수 있습니까? 무희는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타작이고 여기 팔레트도 많으니까요. 파란색 느린 음악 깔아주고 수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도 고작 십 퍼센트 느린 속도예요. 십 퍼센트. 용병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용병으로도 타자기 수리할 거 다 하고 다닙니다. 무희는 십 퍼센트라서 체감도 안 되는데 감시자가 오시든지 마시든지 안정적으로 수리가 가능하다. 아이고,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어쩔 수 없지요. 자, 그럼 기왕 이렇게 된 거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기계공은 어려운데 무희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어그로, 무희, 어그로 끌어보자. 어그로자, 어그로자. 자, 막혔죠? 반대로 가면 됩니다. 자, 보세요. 무희는 되는데 이거 기계공이었으면 한 방 떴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 팔레트 많으니까요. 붐박스 깔아놓고 아주 제대로 놀아봅시다. 이제 팔레트 부술 때 붐박스 깔아주고요. 자, 느리죠? 감시자 느려요. 못 따라와. 여기서 잠깐 대기를 어, 너무 <laughs> 대놓고 깔았나봐요. 괜찮습니다. 저거 없어도 돼요. 붐박스 없어도 됩니다. 제가 언제부터 저런 거에 의지했습니까? 보세요. 피하잖아요. 붐박스 없어도 됩니다. 또 피해주고요. 자, 붐박스 없어도 됩니다. 뭐 물론 지금 무희 영상이긴 한데 그래도 맹인으로는 좀 뭐 저는 되죠. 저는 되는데 뭐 음, 일단 피하고요. 뭐 아무튼 팔레트 맞추고 무희 좋다. <laughs> 붐박스 없어도 좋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대기합니다. 과연 흑백이가 포기를 할런지 안 할런지. 오케이, 포기 안 했죠? 이러면 뭐 저야 감사 thank you죠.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으니까요. 오케이. 타자기는 두 개, 하나만 더 돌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팔레트 내리고, 자, 부수니까 직진, 부숴서 직진하고 여기 울타리 넘어서 또 직진. 어, 아, 옆으로 오는구나. 보고 넘을걸. 실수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넘어갈 듯 안 가고, 어? 이런 건방진 흑백이 안 낚여, 안 낚였다고. 그래도 타자기 세 개 돌아갔으니까요. 음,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어, 걸렸네. 야, 이거 뭐 생각의자로 특급 배송. 어? <laughs> 괜찮습니다. 평타는 쳤어요. 자, 공군이 실력을 어디야? 어, 어, 말짱 도루묵. <laughs> 자, 미치코 붙었습니다. 빨간색 음악은 둘 다 빨라져요. 하지만 붐박스를 얼마나 잘 쓰고 빠지고 쓰고 빠지고 이용하느냐, 그 차이에서 저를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도망을 가느냐 못 가느냐. 오케이. 무희가 덩캐, 쓰레기캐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제대로 써보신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신지 궁금해요. 그리고 기계공, 맹인 해보셨어요? 아닐걸요. 일단 솔개공을 해보면 아, 다른 캐릭터들은 정말 축복받은 캐릭터들이구나 하실 겁니다. 그리고 미치코 방금 붐박스 부수는 것 같았죠? 오케이, 부쉈네요. 괜찮습니다. 지금 타자기 두 개 돌아간 거를 미치코도 봤다면, 댕청하지 않다면 딴 데 갈 겁니다. 자, 오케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미치코가 타자기 수리하는 캐릭터를 포기하고 갑니다. 이렇다니까요. 오케이.
미치코가 또 아빠맨한테 붙은 것 같죠? 물고 늘어지네요. 네, 저도 그럼 물고 늘어지겠습니다. 타자기 두 개 남았으니까요. 잠깐만, 아주 잠깐만 데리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팀원들이 빨리 수리를 해줘서 출구를 딱 터뜨려주면 좋죠. 물론 저의 희망사항이긴 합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일단 창틀 넘어가 줍니다. 어, 치료하고 있었구나. 공구는 어차피 셋이 인격을 찍고 왔을 텐데 차라리 타자기 쪽에 빨리 붙어가지고 딱, 음... 아쉽다. 아쉽죠. 아쉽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쉬운 건 아쉬운 건데 뭐 어떡합니까? <laughs> 와우. 순간의 판단이 팀원 여럿 살릴 수도 있고 여럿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판에 죽게 생겼어요. 자, 하나 남았으니까 조금이라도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죠. 어떻게 할까요? 일단 여기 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돌아서 여기서 피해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팔레트를 내려. 아하, 안타깝습니다. 아빠맨 실패. 여기까지입니다. 뭐 저, 아, 공군 네가 아까 치료만 안 받았어도. 어, unbelievable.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조향사 반피라서. 오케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포워드는 역시 빠르죠. 오케이. 다시 구출하면 됩니다. 구출하면 돼요. 자, 어디 한번 미치코. 오케이. 이런 띵오와 타이밍이 띵오와. <laughs> 그리고 다시 수리하면 됩니다. 안정적으로다가. 오케이, 이건 바로 터뜨려주면 되겠죠? 네, 됐습니다. 그래도 이번 판은 포워드가 잘해줬어요. 미치코를 잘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무희가 덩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무희는 덩케가 아닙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